배우이자 무속인 이건주라고 합니다. 저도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하기까지 너무 힘들었어요. 이혼을 하셨고 그냥 저는 고모들 손에 자랐습니다 까지만 말씀을 드렸지만 왜 제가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이렇게 있고 화가 많이 나 있는지에 대해서는 한 번도 말씀을 드린 적이 없었기 때문에.
아이고.
저희 고모님들이 우선은 먼저 키워주셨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 할머니도 같이 저를 책임져서 키워주시기 시작하셨죠.
음.
어머니에 대한 기억은 아예 없고요.
아.
아버지에 대한 기억은 마지막으로 이제 뵌 거가 할머니 돌아가셨을 때 장례식장에서 아버지를 뵀던 구 년 전, 십 년 전? 네, 그때 아버지가 마지막이었어요, 저한테는. 지금은 나한테 너무 한스러운 단어? 음. 좀 음. 그렇네요. <clears throat> 그러면 오늘 형아 생일인데, 응? 듣고 있어 이거를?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그냥 좀 먹먹하더라고요, 가슴이. 어, 또 내가 이렇게 생일상을 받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많이 교차했던 것 같아요.
응?
뭘 먹어야 될까?
와. 오.
등심, 한우 모듬? 모듬, 모듬으로 이 인분을 시켜야겠다. 어, 아버지 오셨어요?
어?
어, 아버지 오셨어요?
어? 어? 벌써 만나?
아버지를 만났다고?
오, 진짜요?
어?
어, 아버지 오셨어요? 아, 아버지 앉으세요.
아이고 춥다.
아, 아버지 앉으세요. 아버지 아직 주문 안 했는데. 이분은 저희 신아버지 도원 선생님이시고요.
아, 신아버지.
네, 맞아요.
아, 에이.
저희 신아버지, 네, 저희 신아버지 만났어요. 네.
깜짝이야.
어, 제가 신의 기자가 될 수 있게 저를 알아봐 주신, 이끌어 주시고 도움을 주신 분이다.
많이 의지하죠. 아버지에 대한 의존도는 진짜 높아요. 근데 또 그만큼 아버지가 저를 지켜주시는 것도 있고 감싸주시고 이끌어주시는 게 많기 때문에 의지도 많이 하고 얘기도 많이 하고요. 뭔가 배울 게 많은 분이고 존경할 수 있는 분이어서 너무 좋아요.
음.
어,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나를 지금 이렇게 너무나 편안한 마음으로 설 수 있게 만들어주신 분이기 때문에 너무 감사한 분이에요. 정말. 유일하게 저를 살려주신 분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가끔씩 만나서 그렇게 이제 뭐 모이거나 이럴 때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하고 또 아버지가 저희한테 해주실 말씀이 있으시면 또 그렇게 해주시기도 하고 정말 이런 모습이 가족이 아닐까. 만약에 신아버지가 저의 친아버지셨다면 그냥 되게 멋있었을 것 같아요. 되게 쿨하시고. 네, 그냥 그런 생각은 했겠다. 네. 모듬으로 시킬게요. 사장님, 저희 한우 모듬, 한우 모듬 이 인분 주세요. 모듬 이 인분이요? 네네네네. 아버지 위에 뭐라도 좀 걸치고 오시지 안 추우셨어요?
아니, 집 앞이니까 괜찮아.
네. 예쁘시네요, 아버지 이거. 색깔 되게 예뻐요.
아?
색깔이 예뻐요.
색깔이?
네, 니트 예뻐요, 아버지.
오래됐어, 오래됐어. 오, 육 년 됐나? 아니고. 표정이 별로 안 좋은지.
저요? 아니에요, 아버지. 지금 배고파서 그래요. <laughs> 배고파서, 배고파서 뭔가 약간 좀 기운이.
고기를, 고기를 주면 괜찮아지지.
네, 맞아요, 아버지. 저 고기가 안 그래도.
사, 삼 일이 지났잖아. 고기.
맞아요.
삼 일, 삼 일에 한 번씩 고기를 먹어야 되는데.
<laughs> 맞아요. 종종이 아니고요. 거의 이틀에 한 번꼴.
어, 자주 드시는구나.
진짜 자주 먹. 네. 제가 약간 이렇게 기운이 없고 약간 좀 아, 이게 기운이 빠져 있으면 고기 먹으러 갈까 고기? <laughs> 그리고 그 이제 고기 저한테 먹이면 괜찮지 이제 힘나? 먹어 먹어. <laughs> 약간 좀 이렇게. 예. 그래서 진짜 많이 고기도 많이 사주시고 항상 예, 그러시는 것 같아요. 맛있게 먹으라고 기운 내라고. 그렇죠. 어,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잘 나온다.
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저 아버지 제가 할게요.
평소 때 내가 한 거 같은데. <laughs> 고기는 많지는 않지만
야, 와, 너무 맛있겠다.
기름 쪽쪽 빠지게.
아.
요즘 제가 많이 챙기지도 못해. 아버지 우선 이거 드세요.
고기가 안 익었어.
어? 소고기는 이렇게 칙칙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아니야, 우리는 좀 익혀서 먹어.
아가.
불에 스치기만 해도.
네, 맞아요.
음, 아 진짜 맛있었어요.
아,
네.
아유.
입에 들어가는 거 보니까 내가 먹는 것 같네. <laughs>
와,
어머, 잘 챙겨주시는구나.
아유, 표정이 그냥.
와.
순돌이 표정으로 돌아갔네.
아,
형들 뭐 돌았어?
생일날 그날 제가 수연이 잠깐 만나서요. 수연이 만나서 생일날, 네, 수연이 만나서 수연이 제가 부탁을 좀 했어요.
돌았어 듣긴 또.
뭔가 좀 고모님들을 위한 선물을 조금 한번 해볼까 해서.
근데 네가 지금 바빠갖고 고모한테 신경을 못 쓴 건 사실이고.
네, 네, 맞아요.
고모가 엄마인데, 사실 고모가 엄마인데
맞아요. 그래서
고모가 그렇게 울었어. 음, 쓰러지지 않을까?
음,
음.
쓰러지지 않으면 뭐 그만큼 울더라.
신 받고 나서도 고모가 좀 많이 우셨어요. 너무나 반대를 많이 하셨죠. 절대 안 된다. 네. 그래서 이제 고모랑 붙잡고 많이 울었죠.
음.
안 되는 건 안 돼. 너무 마음이 자꾸 안 좋더라고.
그래도 저는 저희 고모들이랑 할머니한테 너무 감사한 게 그래도 누구보다 부족함 없이 키워주시려고 노력하셨고 누구보다 또 잘 키워주시고 해주셔서 그게 진짜 감사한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세상에 우리가 이렇게 보면 가정사가 탁탁탁탁 좋은 사람들이 거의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없다고 보면 돼.
없죠. 그쵸.
뭐 수연이도 그렇고 네. 누가 애증이 없는 사람이 없어. 물론 뭐 이 상황에서는 부모를 뭐 탓할 수밖에 없어. 부모를 탓할 수밖에 없는데 피한다고 해결이 된 부분은 아니라는 거죠. 근데 피하고 싶지. 안 듣고 싶고 얘기 안 하고 싶고 말 안 하고 싶은데 나는 안 피했으면 좋겠어. 음. 어차피 보건 맞닥뜨리건 지나가면 그게 또 가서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는 거야. 근데 그 애증으로 끝까지 남아서 가만 슬퍼버리니까 담담하게 받아들여야 돼. 담담하게. 넌 감추고 싶지.
어떤 걸요, 아버지?
뭐 가족 사연 같은 거.
감추고 싶다기보단 제 잘못은 아닌데 그냥 모든 게 다 내 잘못처럼 되어버린 느낌인 것 같아요, 아버지. 그러니까 내가 뭔가 잘못을 해서 가족들이 이렇게 된 것 같고 사람들의 손가락질도 무섭고 또 막 이렇게 말하는 게 들릴까 봐 두렵기도 하고 음.
음.